여러분, 이 많은 택배들 좀 보세요. 이게 아마 요거 하나 빼고 다 제 거거든요? 씻어야 되는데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얼굴은 만신창이라 얼굴은 빼고, 이거는 그거다. 우리 주양이가 하는 다이어트 크림. 이거 엄마랑 같이 써보려고요. 붓기 세럼이랑 이거 다이어트 크림 산 거 같고요. 피지 제거. 음? 스테이크? 스테이크가 왔어요. 어휴. 명이나물 절임? 헉, 맛있겠다. 짠. 헐. 짠! 스테이크가 왔어요. 와, 베스트. 이거 뭐야? 등심! 등심. 이렇게 스테이크가 왔습니다, 여러분. 드라이에이징 된 거래요. 이거는 엄마랑 아빠랑 해서 먹어야겠어요. 내일이나 모레 먹어야겠다. 짠! 스테이크가 왔고요. 짠! <gasps> 누가 크래커가 왔어요. 엄청 많이 왔네요. 되게 예뻐요. 이렇게 선물이 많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이 엄청 큰 거는 이거는 이불인데 이건 이불 빨 때 까볼게요. 제가 제일 까고 싶은 건 바로 이건데요. 아! 바로바로 이것은 짠! 애플 펜슬이에요. 애플펜슬. 제가 뭘 샀는지 아시겠죠? 그렇다면 여기엔 뭐가 있겠습니까? 짠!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로 샀고요. 128기가 와이파이 모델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언박싱을 제대로 해볼게요. 영롱하다. 드디어 제가 편집을 마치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빨리 까보고 싶었는데 편집을 하느라 이제 까거든요? 까봅시다. 11인치 2세대를 구매를 했고요. 기가는 128기가 와이파이 모델로 샀어요. 아이패드 병을 드디어 치유하는 중. 따라라라따. 짠! 이거를 이렇게 열면은 패드가 딱! 컬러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여러분들한테 제가 스토리로 많이 물어봤는데 스그가 완전하게 압도적이더라고요. 진짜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스그로 구매를 했습니다.
오, 이뻐 이뻐. 진짜 예쁜데? 아이패드는 스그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짠! 오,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 이게 베젤이 검정이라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다는데 저는 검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쁘다 예뻐. 그리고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아이폰 사면은 있는 그냥 그런 구성들? 이거 C타입이라고 하더라고요. C타입 케이블. 끝인 것 같은데? 한 상자가 10만 원 아니야? 저는 애플펜슬 2세대를 구매했어요. 어? 아, 정말. 짠! 이게 16만 원이 넘는다니. 애플펜슬 2세대입니다. 솔직히 애플 제품은 언박싱할 게 거의 없다고 보면 되죠? 진짜 안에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이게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여기에 착 붙잖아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인식이 되는 아이죠. 짠! 펜슬 케이스는 부디푸디 쿠팡에서 같이 구매했는데 그냥 있어 보이는 것 중에서 좀 저렴한 걸로 샀습니다. 확실히 그립감이 더 좋다. 한 장? <gasps> 완벽해! 여러분, 아이패드 케이스가 방금 왔어요. 어제 안 와서 케이스를 못 끼고 이렇게 있었거든요. 저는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라이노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라이노 아이패드 스마트 커버 케이스. 이렇게 라이트 그레이 색으로 샀습니다. 근데 왜 이걸로 했냐면 뒤에가 이렇게 투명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산지 얼마 안 됐으니까 커버를 가리기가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투명으로 골랐어요.
이게 또 자석이라 이렇게 해도 얘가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열면은 켜지고 이렇게 닫으면은 닫히는. 아, 이거 케이스 둘 다 껴가지고 안 붙나 보다. 어? 붙었다. 인식도 되냐? 인식은 안 된다. Oh my god. 그래서 아마 충전할 때는 이거를 빼고 충전해야 될 것 같아요. 짠! 유튜브도 이렇게 크게 볼 수 있다고요. 근데 이게 종이 필름이어가지고 엄청 선명하게 나오진 않아요. 아쉬운 점. 짠! 여러분, 저 퇴근하고 오면서 이거 사왔어요. GS에 있더라고요. 틈새는 진짜 간만에 먹고 싶었고 이건 궁금해서 사와봤어요. 아, 배고파. 뚜뚜루룰룰루. 간만에 먹는 틈새. 짠. 이건 너무 궁금해서 사와봤어요. 콘마요소세지? 뭔가 상상 가는 맛이긴 할 것 같은데. 오! 정말 그냥 봐도 맛있겠어. 이런 비주얼이다. 음! 진짜 상상 가는 그 맛이야. 맛있어. 아, 데워 먹는 거구네. 그 콘 마요에 진짜 딱 소세지 맛이에요. 데워 먹어야지. 소세지 맛있다. 열심히 일한다. 마셔라. 와, 매워! 아, 매워! 간만에 먹으니까 진짜 맵다. 깍두기랑 열무김치. 어머나? 이 트름 거의 사람 아니냐? 매운 거 땡길 때 진짜 틈새 짱 맛있는데. 이 소리지. 술은 역시 김치냉장고야. 원래 엄마가 해주신 제육볶음 쌈 싸 먹으려고 했는데 뭔가 차려 먹기가 귀찮아서 그냥 이거 샀어요. 30초.
뭐야. 오늘은 쉬어야지. 아이패드를 산 장점은 아직 24시간도 안 돼서 모르겠지만 아마 저는 엄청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마켓을 지금 제대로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할 때도 쓰기도 좋을 것 같고 편집할 때도 좋을 것 같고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근데 128기가가 좀 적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긴 하지만 문제없어. 괜찮아. 빵은 좀 질기다. 바게트 빵이어서 그런가 봐요. 많이 질겨. 빵 거의 90% 수준? 여기만 맛있어요, 여기만. 오늘은 여러분 짠! 항정살을 구워 먹을 거예요. 그리고 항정살만 사면 비싸니까 삼겹살도 샀어요. 파채도 있고 소스도 있고 오이고추, 마늘, 리얼 오이,
삼겹살이랑 뭐야?
항정살, 그리고 소주. 오늘의 저녁 메뉴 짜잔! 씻고 나와가지고 고기 먹을 준비 완료. 오이고추, 마늘, 쌈, 장아찌, 오늘의 메인 항정살과 삼겹살까지. 맛있겠다.
일산에서 밥 먹는다. 이제 먹어도 된대요, 동생이. 아, 힘들어. <gasps> 너무 맛있겠다. 머리를 감고 와서 아직 안 말랐는데 먹고. 아, 항정살은 소금인데 세즈. 맛소금 찍어 먹어볼 켜?
응.
소금, 소금. 아이고, 너무 많이 했다. 아이고. 누나 배고프니까 먼저 한 잔 먹을게. 소금 찍어가지고. 조금 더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더 구워야 돼?
이거 너무 맛있어.
익었어.
누나가 반 잘라 먹으려고 해서 그런 듯.
응.
항정살은 기름기 가득해가지고 고소 그리고 사각사각. 알지 알지? 맛있어?
응.
맛있어. 어이구, 그쵸? 쌈 하나 싸고 짠하실?
그래.
난 이걸 좋아해.
이건 뭔데?
초록색 상추 아니야? 몰라, 그냥 먹어. 마늘 있어요. 쌈 따, 소주 따. 짠. 아, 소주가 별로 안 시원한데? 왜 이렇게 갈증나냐? 너무 맛있어. 아니, 항정을 2개 사오려고 그랬는데 저 팩이 하나밖에 없더라고.
음.
눈맛, 눈맛. 소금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음.
항정살은 소금이요. 근데 간만에 항정살 땡겼는지 모르겠지만 소금 찍어갖고. 맛있었어. 이거 봐, 항정살은 맛소금. 기름장보다는 맛소금이 낫지 그냥.
음.
기름기가 잘 잘해가지고. 싸줘. 이거 분명히 배고프다 먹어서 이따 엄청 김갈증 될 듯.
어떤가?
김갈증.
김갈증?
갈증 많이 나는 김치. 김갈증. 벌써 갈증 나. 안주 장전하고 짠하실?
응.
짠! 너무 맛있다. 미쳤다. 여러분, 오늘 메뉴 어떠세요? 장난 없죠? 너무 맛.
아유, 아유, 괜찮아? <laughs> 아유, 아유, 괜찮아? 켰어?
야, 숨 말려 고소. 와, 큰일 날 뻔했어. 와, 육두 문자 나갈 뻔했어.
미안, 미안.
오, 항정살 먹으려다가 봉변당했네. 아, 졸려. 쌈 싸서 먹어야지. 아, 오늘 하루 고됐다. 하지만 아직 목요일. 따단. 항정살 올리고 내가 자른 마늘. 쌈 너무 맛있다. 아니, 고기는 얘가 진짜 잘 구워. 이렇게 해가지고 삼겹살. 삼겹살 맛있네.
너 그때 산 거야.
아.
내가 산 거 아니겠냐?
<laughs> 내가 사온 거 아니구나.
응.
내가 사온 게 확실히 얇네.
음.
얇아 얇아. 먹어보겠어요. 맛이 다른지 여러분 볼게요.
질기다.
그지? 이거 질겼다니까? 이게 아니야. 삼겹살은 우리 원래 사던 데가 맛있어.
이거 여기 밑에 샀다 했지. 근데 이거 아까 한 덩어리 나왔던 것도 여기 밑에서 산 거야. 엄마가 말하기를 복불복이래.
짠 하자. 짠! 내일은 그때 왔던 스테이크 엄마 아빠랑 해서 먹으려고요. 여기 아래 항정이 있어요. 또 우리끼리 먹으면 맛이 없게 먹을 수 있거든요. 엄마의 도움을 받아서 먹어볼게요. 오야, 오이고추 소리 미쳤다. ASMR이다, 야. 오이고추 ASMR. 나 잘랐어? 아, 배고파. 야, 항정살 연근이랑 먹어봐. 기가 막힌다, 식감이. 마지막 항정. 식감 장난 아니지?
맛있네?
맛있을걸? 쌈 싸서 장전 준비하세요. 아, 좋다. 여보, 한 쌈 딱. 맛있어. 여러분, 오늘 이거 해 먹을 거예요. 요거는 파스타 해 먹으려고 야채 볶는 중. 얘네는 소고기 구울 때 야채 구워 먹는 거 맛있어서 요렇게 구워 먹을 거예요. 오늘은 토마토 스파게티.
그냥 긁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맛있겠다. 이것만 먹어도.
아무거나? 됐어? 우와, 맛있겠다. 완성.
음.
내 아까
완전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엄마 하나 줘.
맛있다.
고기 너무 맛있다. 근데 저는 고기도 좋아하는데 이런 거 좋아해요. 야채.
어, 알지.
넌 그래.
성대. 어.
그거 근데 싫어. 꼭 같이 가야 돼?
맛있다. 여기서 진짜 맛있다. 먹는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 배달 갑니다. 맛있죠, 엄마?
맛있네.
버섯. 아, 가지.
소리가
와우, 큐브 스테이크. 엄마 이거 먹고 구워요. 맛있는 건 같이 먹어야죠. 오! 사진 다시 찍어야 돼, 이거 진짜.
마늘 구울게.
이거 스파게티 포크 아니잖아. 아니 저거 오븐에 고기 굽고 이렇게 꺼내는 그거 아니야?
그냥 먹어 돌돌 말아서.
<laughs> 너무 웃겨. 그래, 내가 가자. 스파게티도 젓가락으로 먹는데 뭐. 짠.
양은 안 부족하겠다, 엄마.
그렇지?
아.
어, 소스가 있다 보니까는 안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저희 집 스파게티는 더 맛있는 이유가 있죠. 나란 스팸이 들어갔다.
베이컨이 없어서.
우리나라는 스팸이지. 이거에 스테이크 올려서 얼굴이 좀 많이 부었어요. 아까 퇴근하고 집에 와서 컵누들 먹고 잤거든요.
엄마 근데 그지?
아우.
그리고 무슨 오리 치즈버거 맞죠?
맛있다, 맛있어.
스파게티 하니까 고기를 잘 안 먹게 되는데?
스파게티 맛있어요.
아, 이 소스 맛있다.
알아.
알았어, 이거 야채. 엄마
이런 야채가 진짜 맛있어.
갔다 와, 그럼.
맛이 있어. 역시 금요일은 가족과 함께. 아, 아빠가 고추 맵다 그래서 못 먹겠어. 도전도 할 마음이 사라졌어. 그 정도는 아니야?
맵긴 매워.
응. 나 엄마가 스파게티 한다 그래서 크림으로 사올까봐 걱정했는데. 크림
토마토지만은 이거 매콤한 거 있어. 좀 매콤하잖아.
안 매콤한데? 맛있다.
음.
이제 어디 안 나가고 얼마 좋아.
응. 이 시국에 못 나가니까 가족끼리 모이는 게 진짜 많아졌어, 그지?
쌀이 금방 없어져. 아마 다 집집마다 그럴걸?
그러니까. 고기도 빨리 먹어야 돼.
음.
고기 진짜 맛있어.
한잔해요.
음.
이거 있잖아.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이거 뭐야?
뭐야?
노래.
그런 노래가 있어?
어디서 들었는데 이거? 한 잔에?
그냥 누나가 술 먹고 한 거야.
아니야, 이거 노래 있어.
그러니까 엄마 아빠한테 들리기에는 그냥 술 먹고 집에서 한 거를 엄마가 들은 거야.
아.
나 술 먹고 집에서 했나 보다. 그래서 들었네.
그래서 한 거지.
음.
큐브 스테이크, 큐브 스테이크.
배불렀지.
파스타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디 거야?
버섯이 이렇게 없어?
청정원?
음.
청정원 소스래요.
아라비아따.
더워.